대회에서 하도 많이 나와서 그런.
그러니까. 동서남북 진짜 어디서든 근캐가 나와. 근데 우리도 어떻게 보면 사극이긴 해.
맞긴 해.
응.
세컨드 시즌이었으면 진짜 사근이었네.
근데 세컨드 시즌이 장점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봐도 봐도.
어, 재밌어 보였어요.
아, <laughs>
<laughs> 재밌어.
국내 시즌의 꽃인데.
근데 좀 잘하는 사람이 잘 없어. 저기도 사근이라고?
어.
어, 정말.
피곤할 예정이야, 누나.
와우.
안 가도 돼, 이거. 그치.
어.
나 리볼 좀 먹고 싶어.
아, 저게 샬롯이 안 닿네.
새끼 뭔데 여기까지 오냐?
와, 아미랑 같이 있으니까 좋네.
어때?
나이스.
두 명.
여기 갈 사람이
아,
서로 공인가 보다.
없어.
샬롯 진짜.
어, 큰일 났다.
아,
와, 아다리.
뭐야, 이거. 아, 언제 들어왔대?
다른 사람한테 존나 맞았는데?
큰일 났네?
까미 힐 되나?
아니,
오케이.
뒤졌어, 나. 니콜라스 공이나?
아이고.
일장이네? 근데 이거 내가 옆구리라 가지고 뭘 못 해줬다. 스킬이 뭐 짜잘이 없어가지고.
뭐야. 와, 이게 다?
와, 그만해라.
와, 진짜 잘 본다.
아,
아싸리 이렇게 도는 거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
아, 하필 샬롯이네. 아, 리첼이 진짜. 아, 깡패네.
미친놈이네.
아, 이게 저 또라이인가 봐.
아, 근데 그 마무리 안 됐어.
레알 리첼이 깡패.
그러니까 저거 1군, 4군 하니까 바로 저거부터 생각나던데?
나이스 둘.
아, 이거 맞다. 이거 샬롯.
아, 스발.
와! 이게 저렇게 빠르다고?
어, 나이스. 한동 확실하게 같이 조지자, 그냥 이거.
여기 호타루.
어, 몰랐어.
되나? 나이스.
나이스. 와, 차.
아, 이게 안 되네. 나이스.
차 좋아요.
아, 샬롯.
트로퍼 온다, 트로퍼.
그만해라, 샬롯.
트로퍼.
네, 이거 계속 잡아야지.
아,
근데 선생님 이것 좀 잡아주세요. 잡기 좀 해봐. 아, 잠깐만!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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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
어?
오,
이겼네.
아, 그 비구름 아니어가지고.
그러니까.
아씨, 잡기 하고 세기 박았네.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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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살짝 후에 아, 살짝 후에.
그냥 빼.
나의 완벽한 계획이.
여기
아, 나이스.
오,
세 명.
와, 미쳤는데?
나이스.
이건 먹어야 해.
딴딴딴딴딴.
아, 진짜 안 되겠다.
어, 씨.
빼면서, 빼면서.
들어가면 안 되겠다. 혼자서 할 수 있는 상대가 없네. 아, 까미오가 때린 거 처먹어야겠다.
그게 맞아. <laughs> 길 몰아야 돼.
어.
이거 너랑 나랑 둘 길밖에 없어.
오, 또 잘 물었는데, 좀.
어우, 제발.
아. 아, 샬롯.
누나는 그냥 뒤에서 살짝 빠져있어, 지금.
아오, 씨.
아, 미친?
개 아프네.
자, 사근 미쳤나?
야, 그냥,
나이스.
뽕!
치고, 완전 치고 박는 싸움이구나, 이거. 네, 치고 빠지기 잘해야겠네. 빡세다.
아니, 이게 왜?
아, 티를 사?
누나 빠져.
아, 리첼 진짜 답이 없네.
리첼 공캔했어.
나이스.
여기 샬롯. 샬롯, 두 명.
잠깐만.
아씨, 물콘데? 야, 이 새끼야.
샬롯 눕혔어, 샬롯 눕혔어.
야, 가는 중, 가는 중.
야, 이 새끼야.
누나 빠져? 아,
뭐야, 이거?
그냥 시드니 뒤에서 시드니가 눕혀놓은 거야.
잘하고 있어. 그게 맞아, 누나 지금.
절대, 절대 앞으로 가지 마.
그냥 내 뒤에서만 딜해.
절대,
존나 비니 앞에서 비니 존나 태산이야.
트루퍼 못
나 원딜이야. 절대 앞으로 가지 마.
야, 뒤에 뭐야 방금.
뒤에.
여기 뒤에 뭐 있는데 니콜라스 있다.
갔다.
어우, 저기.
빼봐, 빼봐.
아니, 뭐 한타가 끝이 안 나.
나
절대 앞으로 가지 마. 무조건 참아.
아니다. 개웃기네.
거기 하면 샬롯 공 날아올 것 같은데.
누나가, 우리 같이 가자.
아,
누나는 뒤에서 가고 있어?
음, 반, 반.
어,
잡기 하나도 없나?
온다. 들어온다.
간다.
들어왔다. 중앙시야 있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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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트루퍼 미쳤냐? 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샬럿.
천천히, 천천히.
아,
이미 이겼어요. 천천히 해요.
아, 천천히.
트루퍼 개핀데.
아, 이거를 금가 있어?
아, 박았는데 충격 짧다.
아이고, 까비, 까비.
괜찮아, 천천히 해봐.
괜찮. 무조건 우리 천천히 하면 이겨.
야, 티모시 좀 들어와.
이거 아직도 티모시하고 샬럿이 둘 다 봐서.
야,
아, 얘도 모른다.
나이스.
큰일 났네.
누나, 저 힐 주러 가도 돼.
아,
아니면 옆에 오른쪽 봐줘도 되고.
아, 얘도 스킬을 모르네.
아,
아,
아, 쉽겠다.
아, 어,
니콜라스 가버렸어요.
어,
되게 공포고.
이거 언제 내려오냐? 아, 여기.
누나 천천히 해.
비나, 얘 준아 나와봐. 살아남았다.
잡았어.
요,
아. 이렇게,
니들이 더러워봤자 우린 더 더럽다.
이렇게 처절하게 싸우는 거 맞지?
진짜 시드니 까면 진짜 신의 한 수다, 진짜. 비가 아니었으면 못 버텼다.
끔찍했다.
진짜.
그거 빼야 되는데?
아, 나이스.
가야 되는데?
어,
아이고.
어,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잠깐만요.
아, 한타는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니까.
공성하면 될까?
저거 줄 건 주자, 우리.
아우, 진짜.
한 1번 갔었는데.
줄 건 주고, 1번 앞으로 빠져. 됐다, 누나 빠져.
야, 왔다, 근데 하나.
이러면 죽었다.
빠져, 빠져. 빠져, 빠져. 현준아, 빠져.
음,
네.
유아 무조건 나 패는 거 패러 와 그냥. 나 혼자 쏠 때 조금 모자라.
그래야 할 듯?
어.
그냥 갈 것 같은 뉘앙스만 주고.
옆에 갈게. 얘 옆에 니콜라스 눕혀놨다.
니나 나 존나 세졌다.
잘 맞는데?
아, 나 운전이 안 되네, 이제.
그럼 트루퍼?
어, 먼저 가봐. 티모시 저것만 가.
오케이, 나 먼저 가볼게. 누나 빠져. 오케이. 오케이.
아, 죽었네.
빠지고.
빼자, 그냥 빼자.
아, 샬럿 개딸핀데. 하필 스펙 없어서.
야, 숨 쉬어. <laughs> 존나 웃기네.
안 돼!
와우, 와우.
키아나 가야지.
아, 티모시 고군분투 중.
아,
이렇게 일로 와봐.
응?
개웃기네.
정정당당하게 1대1로 붙어라, 제발.
라고 하기엔 우리도 더러운걸.
좋은데?
어?
우후.
샬럿 물었는데? 아, 까비.
아우, 이 아저씨 또 이런다. 아저씨 그 집 챙기고 사랑이에요.
어, 잠깐만. 니나 괜찮나?
어, 아니, 선이 연결이 안 됐어.
아, 좋네, 씨.
아, 이러면 나도 가겠다.
아, 갈 수가 없네.
아니, 유가 내 옆에 있어, 내 옆에. 가지 말고 내 옆에!
아, 근데 이거는 홀토가 짤 수 있는 게 없어서 잠시만.
아, 씨발. 빼봐.
아, 샬련.
하나, 둘?
나이스.
아, 시원하게 갈았다, 미떡이가.
안 땄네.
아.
솔직히 빠른. 2번 가자, 2번 가자.
와, 왜 이렇게 힘들지?
아. 야, 니 살아남았나?
<laughs>
살아남았나? 아, 빨대 없어서 아쉽다. 비니.
그러니까. 빨대 있으면 사는데.
응.
근데 우리 까미유 힐량 레전드.
뭐, 새끼야, 뭐.
어, 이 새끼 맛있는데? 이 새끼 맛있는데? 하나 먹어주고.
알았어.
여기 두 명.
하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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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나이스. 이거, 냅두고 호타루, 호타루, 호타루. 호타루, 호타루, 호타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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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맞.
호타루, 개딸피, 호타루, 개딸피, 호타루, 개딸피. 다 왔다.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어?
와, 진짜.
존나 빡세다. <laughs> 진짜.
열일중, 열일중.
아니, 벌써 전투 참여가 300이 넘어.
아, 숨 쉬고 싶다. 아니, 한시만 눈을 떼면 까미유한테 뭐 들러붙어가지고 지키기 쉽지가 않네.
까미유 살려.
니콜라스가 나 되게 좋아.
어, 근데 니콜라스 좀 공 살짝 타서 아파.
어, 그러니까.
개피.
할랄랄랄랄.
이거 까미유 줘. 까미유 줘. 이거 먹어. 까미유 먹어.
뭐? 뭔데?
까미유 이거 너 먹어, 먹어.
어,
죽지 마, 절대.
까미유.
야, 까미유 죽으면 우리 보급로 다 끊기는 거야.
예스!
무슨 말인지 알겠지?
리얼, 까미유 치면 우리 다
목숨보다 소중히 해야 돼.
<laughs> 졸라 웃겨. 난 밥통이야.
까미유 씨들이 둘 중 하나 죽으면 게임 터진다. 둘 다 지켜. <laughs>
이거 근데 할 수 있나?
어?
아,
까비.
아, 아까 밑빠르다.
그 빠르네.
말레네.
와, 개 빠르다.
일단 난 누우면 안 돼.
되나?
이제 샬롯 올 거니까 빨리 타. 아,
음.
나 근데 지금 개쎄. 맞지, 총각.
리얼.
어, 3장 이모. 3장 이모, 파이크 픽션?
목걸이 하나 남았다.
아, 충각 임팩트가 있네.
아, 이 까미유 왜 이렇게 빨라? 뭐야?
아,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어, 이 새끼?
응?
덤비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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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럼 저거? 눕혔나?
아, 까비.
까비. <laughs> 아야,
까비.
안 닿네.
까비안.
버프 끝났다고 생각해야 돼.
음.
다를 수도 있어. 우리 자리 잡고 써야 된다.
그럼 이제 다시 까비 옆에 뒤에 있어요.
무조건.
아니, 나는 그냥 니 뒤에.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난 니 뒤에.
그럼 우리 일단 티아나 뒤에.
나 아까 그냥 레전드였어.
여기, 여기, 여기. 오지 않을까요?
어, 저거는 가볼만도?
네?
오나?
이게 왜 립에 막혀?
샬럿. 와, 이게.
이렇게, 골.
어, 조심, 조심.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아, 공포. 왈랄랄랄랄.
아!
이거 패자.
잠깐만.
아, 잡기가 안 돼.
나이스!
두 명.
죽나?
나이스.
죽었다. 레전드네. 아예 공이 있네.
와, 이 정도면 진짜 둘이 잘 살았다, 누나.
아, 저기서 파랑색이 나와?
니콜라스,
저기가 니콜라스 잡으러 갈게.
어, 우리 니콜 게이
니콜 공 다 탔네.
누웠다, 누웠다.
나이스 잡기.
한번 띄우고,
안 되나? 아, 날랜 녀석. 역겹다.
<laughs> 상대 기준에서 우리가 역겹지 않을까요?
<laughs>
진짜 누가 역겨운지 따지면 사실.
That's fact check. 이거 먹고, trooper 먹고.
깔끔하게 처리하세요.
이거 까고.
아, 근데 초반에 샬롯 되게 잘 봤어요.
그러니까 좋았다.
응, 샬롯 녹이고 시작했어.
리얼.
와, 미친. 나이스.
나이스 딜.
지렸다.
나이스.
야, 비나 지린다.
이거 가볼래?
드로스트가 지휘합니다.
이거 가보자.
GG.
어, 간다.
가보자, 가보자. 누나, 천천히 해야 되니까 중앙 거 먹고 와.
네.
아니다, 그냥 갈까?
어우, 더워.
어, 너무 10초 남았는데?
아, 오케이.
아우.
내가 왼쪽 볼게.
박스 깨야 돼.
아니, 저 찰싹이 뭐야?
거기도 모르겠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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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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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무한 속박하는 중.
묶었어, 묶었어, 묶었어.
나이스. 이 개똥 같은 자식.
너 지렸다.
어, 나이스인데?
어, 저거 좀 지리는데?
나이스. 샬럿 샬럿 나갔다. 샬럿 박. 아, 제발, 샬럿. 어, 나이스.
아이고.
아, 이게.
아니야, 근데 뭐 없다.
괜찮, 괜찮. 어차피 상대 딜러 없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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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응.
두명 눕혔어.
아, 잡기 안 된다.
어우, 사이캐든.
와.
리얼.
아.
안 되지, 안 되지.
아우, 이걸 인페르노가 있어?
인페르노 썼으면 혼나.
나이스.
아,
아, 호자, 형.
고자용.
호자 되나?
지금 개패는 중.
아, 잠시만. 어, 나이스.
괜찮, 괜찮. 뒤에 누나 내가
야, 나와, 야, 나와. 트릭스 나와. 이거 패.
트릭시 나왔고, 어.
아, 전 여기서 죽겠습니다. 살 수 있나?
나 궁 있어. 그 지릴 것 같으면 말해.
어, 이거.
어, 둘.
호자, 호자, 호자 마무리하고.
이거.
호타루.
타로, 타로.
호타루 먼저.
아니,
타루 먼저.
아, 그걸 보는데, 이거? 보면 안 되는데.
그렇지.
나이스.
어, 잠깐만. 나 뭐 존나 쳐맞.
응, 누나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아,
이거 한번 끼고?
호타로 원시, 호타로 원시.
놓쳤나? 아, 놓쳤으면 빼는 게.
한번 살 빼는 게?
호타루.
빼면서 해, 빼면서.
어.
호타루, 따로, 따로, 따로.
아, 씨발, 알았다.
아!
존나 붙는다,
아, 따로!
누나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나한테.
나이스! 나이스!
아우, 개 따따.
호타로 개피. 됐어.
아, 어, 잠깐만.
아, 이거 뭐야. 어, 야, 야, 잠깐 뒤에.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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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스킬이 없다, 이러면.
이,
아, 잠깐만. 저 누나 저기 가야 된다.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일로
와, 됐다, 됐다,
일단
와, 일로 와.
됐다.
트리시 쭉 빠져봐요. 오, 나이스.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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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Very good.
어휴, 진짜.
와.
아, 진짜 짜증나네. 이길 수 있는 애가 없네.
레전드. 레전드 게임.
잡을, 잡을 원딜이 없으니까, 이게.
나 오장 너무 디아나로 27K 넣었어, 레전드.
아, 근데 우리 너무 조합 더러워.
아니, 잡을 원딜이 없으니까, 이게.
어, 정말.
우리.